왔어. 데니스 말루TV의 말루입니다. 오늘은 데니스 씨가 중요한 미팅이 있어가지고 저 혼자 맛있는 걸좀 먹어볼까 해서 초밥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만나요. 일단 여기 백화점에 도착을 했는데요. 바로 가보시죠. 가시죠. 지금부터 먹어볼게요. 어, 감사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분은 소울메이트이자 저희 학교 회장님을 하고 계시는 이명기 회장님입니다. 자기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이거 다 했잖아요. 저는 그러면은 이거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이게 연어 타다인지 생어 타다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아 맛있겠죠? 비 돌아요 비주얼이? 너무 많이 지간다 빨리 개게해 음. 간장을 찍어서. 간장을 찍어서. 음. 일단, 방금 먹은 거는 되게. 약간 연어 같아요. 연어 맛도 음. 나고 맛있어요. 먹어볼 양은 또 있습니다. 이번에는 새우가 나왔는데, 여기가 쓰러져서 다음 번 먹지 마. 진짜 맛없어. 나 어, 나, 내가 맛없다고 할 정도로 진짜 맛없는 게 아니지. 진짜 조금 남겼어. 그리고 다른 말 다음은 새우예요 이게 아예 생새우 같진 않아요. 그냥 살짝 데친 새우 같아요. 음. 맛있네요. 개인적으로 까다로운 편이 아니라서 가능하거든요. 진짜 까다로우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비린 맛도 별로 없어요. 다음 뭘 먹을까요? 살기 없이 어란이 붙어 있는 고등어인 것 같아요. 고등어랑 먹어볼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고등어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특유의 향을 좋아하시는 분이 많은데 저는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고등어 잘 먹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네. 좀 비린 맛은 있어요. 고등어 비린 맛 없으려면, 진짜 힘들어. 이런데서. 그리고, 머란이 가득 차있어서, 되게 씹는 맛이, 고도어도 아주 네. 맛이에전 이번에 네. 먹을까? 뭐 괜찮더라. 어차피 리뷰를 해야 되니까, 전 저번에 왔다가, 거기서, <laughs> 10만원어치 먹었는데, 그 영상이 날라갔어요. 현지부터한번먹온 거거든요? 테니스 형이라고 왔는데, 중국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요. 중국을 먹어보겠습니다. 그 위에 따로 소스가 뿌려져 있어서 굳이 뭐 따로 뿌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맛있는 것같니다 되게 맛있어요. 한국도 아주 맛있습니다. 다행이다. 다음에 아, 네, 먹은 는 한치 같아요. 한치 타다. 한치를 불에 그을리고 그 위에 중국식 조미료인 찌란을 올린 거죠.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치는 약간 오징어 특유의 끈적함이 있는 것 같아요. 계란초밥을 배어요계란밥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죠 저는 엄청나게 뽀얘요 극뽀해요계란초밥란말이는 나온지 좀된것 같아요 푸석푸석하거든요 근한 나왔다면 맛있었을 것 이그 위에 장어 같은 게 올라가 있어요. 장어 같은 게 올라가 있어요. 계란말인데, 먹어볼게요. 계란말 따로 조금 먹어볼게요. 계란말이만 있었으면 좀 부족한 맛을 게리아트 소스로 잘잡아주세 음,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와! <laughs> 아, <laughs> 치가 아주 바르르 하네요. <laughs> 음. 음. 네. 음. 네. 음. <laughs> 콜라 꿀팁 알려드릴게요. 돌려주세요. 펜타기를 돌려서 빨대를 꽂아주시면 고정이 되요 아무튼 30접시 한번 해봐 물를 때까지 새우로 가는거 같아요 아새우 같아요 한번 제친거 같은 느낌이에요 찐새우 같아요 찐새우 새우 따는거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머리를 따주세요 머리 딴 구멍을 그대로 다리로 뒤집고 들어가 주세요. 뜯어버려 그냥 뜯어. 응. 그러고 나서 터질 부분을 보려고 응. 아주 간단하게 벗길 아. 수있어요다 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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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점원을 불러서 달라고 하면 돼요. 몇 대씩, 몇 인분씩 달라고 하면 바로 줍니다여기 나오는 게 만족스럽지 않으시다면 여기서 꼭 시켜주세요. 네, 이건 따로 주문한 여섯 대짜입니다 네, 접시를 두개준 이유가 하나의 2원이에요. 그래서 접시 두 개. 12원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쌀 네, 먹어볼게요. 싱싱한 맛이 나요그요게막 질이 안 좋은 양은 아닌 것 같아요. 맛있어요 같아. 이거는 4개가 나왔거든요. 총 4개예요. 4개가 나왔는데 그래서 접시 하나당 1개 그래서 4개가 나온 것 같아요. 일단 형, 접시 기이랑3 내가 다 먹고 좋아 보여? 딱 고기가 굉장히 해자예요. 밥을 덮어버렸어요. 이렇게 보면 잘 모르시는데 굉장히 해자예요. 먹어볼게요. 안 먹네? 와 오늘 순대 진짜 맛있다. 그래서 먹어줘야 되는 맛있다 후추향이좀 강한 것 같아. 나무풀 좋아 약간 버겁게뭐아까운 느낌? 음, 레퍼에프 와응 음. 그런 느낌 음. 아, 이거 부른데 이거 16개 두모가지게 16개 채워야 모습이 음. 어? 올라가지 않겠어요? 연어회도 있습니다. 연어요 연어 일단 여기서 첫째까지 하는 것 같아요. 비늘이 조금 묻어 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횟집의 연어보다는 좀 별로예요 방금 먹은 연어 부위를 보면은 뭔가 계획하고 이제 짜른 색감은 아니에요 약간 짜투리 고기 느낌의 투박한 느낌이 있어요 아나무가 나왔습니다 김장 아 어서 먹어볼게요 그래서 먹는 장어 초밥은 약간 살코기도 많고 담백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담백하긴 담백한데, 담백함 안에 느끼함이 있어요. 장어의 그, 장어 특유의 느끼함이 여기서 나요. 근데 이 정도면 먹을만한 것 같아요. 참치가 없다 그랬는데, 나왔습니다. 자, 물기가 굉장히 잘잘흘러요 보이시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당장 놀러.